여러분, 저희가 뭐야?
진짜 어이가 없어요.
이제 이제
진짜 가만히 있어.
네, 제가 마지막은 안 할게요, 그러면.
아, 그래요. 그럼 저 해요. 다 정했어요?
네네네네.
네, 여기서 바뀐 하세요.
여기서 신비의 말을 듣는 거예요.
이제 이제 끝이야.
네.
바꾸기 없어.
자, 이제부터 진지 타임.
왜 나 진지하고 싶지 않아.
웃음 타임.
<laughs> 자, 일단 아씨, 뭔 말을 했는지 까먹었다. 아, 일단 저희가 십 년 활동하는 동안 총 삼 일 콘서트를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잖아요. 근데 이번 십 주년에 저희가 정말 정말 좋은 기회로 삼 일 이렇게 콘서트를 하게 되었는데, 어, 일단 삼 일 동안 우리 한동안 못 봤던 버디들을 마음껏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어, 그리고, 음, 이제 마지막 콘이라서 조금 얘기를 해보자면은 사실 오늘, 아, 어디 가요 또?
언니 어디 가요?
어, 어떡해. 근데 오늘 사실 저는 첫 번째 콘서트랑 첫 콘이랑 준콘을 별로 안 떨렸거든요. 하나도 안 떨리고, 아, 그냥 정말 틀리지 말아야지, 좋은 모습 보여줘야지 했는데 아까 저기서 오프닝 기다리는데 기분이 너무 이상하고 막 약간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약 언니한테, 소원 언니한테, 어, 왜 울어? <laughs> 소원 언니한테 언니 나 약간 기분 진짜 이상하고 눈물 날 것 같다고 했더니 언니가 자기도 그렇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만큼 저희에게 십 주년 콘서트는 조금 의미가 남다른 콘서트이지 않았나 싶은데요. 어, 일단, 음, 십 주년 프로젝트를 저희가 정말 예전부터 우리 십 주년은 꼭 챙기자, 꼭 하자라고 정말 구두로 그냥 말만 해왔었는데 이거를 실현시킨 우리 멤버들이 너무 자랑스럽고 대견하고 그리고 너무 고맙다는 말을 해주고 싶고요. 왜냐면은 사실 그 각자 활동을 하면서 각자의 것이 더 중요할 수도 있고, 어, 그냥 각자가 지금 하고 있는 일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약속을 잊지 않고 이렇게 같이 실현시켜준 우리 멤버들에게 너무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십 주년 하고 싶다고 했을 때 흔쾌히 너무 좋다고 해주신 소스뮤직 직원분들에게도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 하고 싶고요. 어, 사실 뭔가 소스뮤직이랑 이번에 십 주년에 다시 하면서 저는 왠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친정에 온 기분이었거든요. 뭔가 그냥 마음이 편안하고 딱히 막 저희가 무언가를 뭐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 그냥 맞춰져 있는 무언가가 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이번에 되게 편안하게 십 주년을 준비했었던 것 같은데, 네, 이 자리를 빌어 그냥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너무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사실 회사에게 되게 부담이 되셨을 텐데 어, 이 모든 일정을 정말 이해해 주시고 양해해 주신 저희 빅플래닛메이드 엔터테인먼트 직원분들에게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 다시 한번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응?
하고 싶은 만큼 원 없이 하세요.
하고 싶은 만큼 하세요.
진짜로. 편하게 삼십 분 해도 돼요.
아, 아, 저 지금 편하게 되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착착착착 되고 있어요.
오.
일단 그래 아 일단이 아니라 일단 너무 많이 했어.
그럼 일단
아 그리고 되게 오랫동안 기다렸을 버디들한테 저희가 십 주년 프로젝트를 어떻게 하면 조금 버디들의 갈증을, 해, 갈증을 해소시켜줄 수 있을까 저희 또 회사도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조금 해소가 조금 되셨나요? 네. 그렇다면 너무너무 다행입니다. 사 년 동안 같은 자리에서 어, 저희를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앞으로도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행복해요. 행복만 해요. 너무 기다려줘서 고맙고 미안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 멘트 차례가 왔는데요. 저는 그냥 이 십 년이란 시간 동안 어, 일단 버디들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을 정말 많이 해주고 싶은데 이게 진짜 고맙다, 감사하다 말 이상으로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좋은 무대로 보답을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근데 나 오늘 그냥 이렇게 들으세요. <laughs> 근데 그래도 오늘 서울 삼 일차 마지막 콘서트였는데 더 열정적으로 추고 싶은 마음에 너무 진짜 더 열심히 추고 싶었거든요. 근데
잘했어요.
사실 뭐 어디 아파요 이렇게 말하는 것도 저는 구질구질하다고 생각하고 막 굳이 이거는 많은 분들이나 버디들은 몰라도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 무릎이 안 좋아서 미안해요. <laughs> 너무 너무 잘했어요, 언니. 언니 진짜 어떻게 보면 저희의 칼군무적인 모습을 보고, 보여, 보고 싶어서 오셨을 텐데 제가 오늘 무릎이 아파서 제대로 춤을 못 춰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너무 잘했어요. 아, 네. 언니 팔다리가 길어서 괜찮아요.
아무도 몰랐을걸? 진짜?
그래도 칼국수였어요? 네! 고마워요. 뭔가 계속 미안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고맙다라고 말하고 싶은데 지금은 그냥 미안해요. 미안해서 미안해. <laughs> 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삼 일차까지 음, 완벽하다고 말할 수 없지만 훌륭하게 소화해준 저 포함해서 우리 멤버들한테 진짜 진심으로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요. 무대에서 멤버들 눈을 마주치는 게 행복하다는 걸 옛날에, 옛날엔 그냥 재밌었다면 지금은 되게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많이 마주치려고 노력하고 옛날에는 웃길까 봐 못 쳐다봤던 것도 지금은 더 많이 즐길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할 말을 까먹었다.
오 분 있다 해도 되니까 언니 하고 싶은 말 다 해.
네, 뭔가 말을 다 하고 싶은데 이게 정리가 안 되네요. 그냥 버디들한테 너무 고맙고 우리를 사랑해줘서 너무 고맙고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직원들 네 명, 세 명인 시절 때부터 멤버들도 다 봤을 때 아, 우리가 일 위를 할 수 있을까, 콘서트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덧 십 년 차가 되고 콘서트도 멋지게 할 수 있는 그룹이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정말 모든 사람들 모든 일 다 열심히 하고 다 잘하시겠지만 운이 많이 따라줬다고 생각도 들어요. 근데 버디들이 진짜 많이 사랑해줘서 저 이, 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가 어떤 길을 가든 항상 빛이 되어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저예요? 음, 저는 사실 오늘 그 오프닝 하기 전에 왜 울컥했냐면 그 신비한, 신비랑 말을 했잖아요. <laughs> 했잖아요.
요.
그랬어요. 네, 했는데 그때 제가 그러니까 우리가 당연히 마지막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 콘서트 때문에 어쨌든 매일매일 시간을 보내고 함께 했는데 어쨌든 당분간이라도 볼 일이 없다라는 생각에 너무 슬펐어요.
네. 언니가 전화한대요.
유준이가 전화하래요.
전화랑 달라.
보면 되죠.
그 연습실에서 같이 연습을 하고 밥을 먹고 우리가 언제 그 연습실에서 누룽지 통닭을 일 인 일 닭을 <laughs> 하면서 어, 다리, 다리를 양보하고 그런 게 엄청 당분간 없다, 없다, 없겠다라는 생각에 슬펐는데 <laughs> 근데, 근데 어쨌든 계속 말, 말했듯이 뭐 마지막이 아니니까 네, 그 생각으로, 그 생각으로 행복하게 마무리를 하려고요, 저는.
나눠주고. 응.
네. 그리고 우리 버디도, 뭐지? <laughs> 우리 버디도 사 년 동안, 사 년이 얼마나 길었을지 상상이 안 가는데 사 년 만에 이렇게 모였는데도 사실 삼 일을 채우고도 못 오신 분들이 계신다는 게 사실 너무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 자리를 꿋꿋하게 지켜준 우리 버디 너무 고맙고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는 꼭 또 만나요. 알겠죠? 네. 그리고, 어, 물론 사 년 전에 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게 뭔가 하나로 이야기하기에 단순하지 않은 일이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서 뭐 버디들은 되게 답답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쨌든 우리가 오늘 이렇게 좋은 날을 보내게 됐고 뭐 그러니까 우리 그런 무거웠던 마음들은 조금 잊고 행복만, 같이 행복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버디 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소원이 원래 오프닝하면 원래부터 울 것 같다고 했는데.
나 오프닝 하면서 눈물 흘렸어.
그러니까요. 근데 언니 이제야 우네요. 아이고 기특해라. 근데 음. 이번 콘서트 준비하면서 안 울 것 같다라고 되게 엄청 생각했거든요.
나도.
오늘 시작하기 전부터 아우 너무 울 것 같다. 약간 노래하다가 울면 어떡하지? 라고 또 생각하고 했어요. 아니 근데 저 이러면서 눈물을 잘 흘리진 않아요. 고이기만 해요.
다시 언니 얘기.
저 약간 냉혈한이라서 고이기만 하는 스타일인데 어, 일단은 콘서트를 할 때마다 너무 가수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너무 해요. 그거는 우리 버디분들 만나서 이렇게 사랑받고 좋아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뭔가 저 자체를 사랑해주시는 그런 게 너무너무 행복하고 감사해서 항상 그 가수하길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뭐 다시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했는데 그래도 많이 격려해주고 뭐 응원해준 뭐 멤버들과 많은 어, 지인분들, 직원분들 모두 너무 감사드리고
어, <laughs> 어, 별, 이 얘기하니까 이제 눈물이 별로 안 나요. <laughs> 어, 어, 아무튼 저희 오래도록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의 사랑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저희 멤버들 모두 모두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시간 좀 주실 거죠?
네. 그럼요, 얼마든지.
제가 이틀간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계속 여기 하수 쪽에, 상수인가? 아무튼 오른쪽에 서가지고 계속 첫 번째로 멘트를 했는데 저도 사실 이틀은 뭔가 딱히 생각을 해놨던 멘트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오래 참고 기다렸기 때문에 할 말들이 많아서 <laughs> 할 말들이 많아서 그냥 조금 간, 간단? 뭐 그런 이렇게 어쨌든 첫 콘과 중콘에 어울리는 멘트들을 이렇게 딱 했던 것 같은데 마지막 막콘이잖아요. 막콘에는 조금 더 많은 말들을 욕심을 내서 하고 싶고 그런 말, 마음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오늘 밤을 아예 새고 왔어요. 아예 무수면 <laughs> 상태인데 저도 이 상태로는 콘서트를 처음 해봐서 어떠려나 했는데 오늘 굉장히 즐거웠거든요. 즐거웠고 제가 오늘은 정말, 어, 오늘의 무대에 다 힘을 쏟고 싶어서 멘트를 막 중간중간 생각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어제 잠이 안 오는 김에 좀 써봤어요. <laughs> 써왔는데 제가 하다 보니 좀 길어져서 이것만 딱 읽고 저는 끝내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버디 여러분들한테 주로 하는 말이라서 일단은 정말 우리 멤버들 너무너무 너무너무 고맙고 고생했고 어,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저는 행복하고 행복했고 행복할 거고 그리고 또, 어, 저희와 함께 인연을 맺어주신 모든 분들께 진짜 여기까지 함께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아, 이게 진짜 긴데 여러분 너무 지체되지 않게 잘 읽어볼게요. 네. <laughs> 어, 너무 씩씩하게 쓰려고 노력했나 싶긴 한데 어제 새벽에 이제 엄지의 마음이었다고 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살다 보면 유난히 더 꼭 붙잡아두고 싶은 시간들을 한두 번씩 마주하는 것 같아요. 감히 영원이라는 단어 안에 담아보고 싶고 꿈보다는 조금 더 생생하게 간직하고 기억해두고 싶은 그런 순간들이요. 아마 이 순간 여기 있는 여러분의 마음이 그러하겠죠? 그 마음들이 지금 이 글을 적어 내려가는 새벽 여섯 시 반에 저에게도 너무나 고스란히 느껴져서 마음이 조금 저릿하기도 해요. 이번 일월 버디들에게 즐겁고 설레는 마음도 충만했겠지만 동시에 마음속 어딘가 묻어났을 서운함, 그리움 혹은 조금의 원망까지도 공존했을 것 같아요. 그 마음들에 전부 위안을 건네줄 수 있는 충분한 시간들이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이기적인 마음으로는 이 시간들을 통해서 헝클어졌던 감정들이 많이 정돈되고 시렵던 기억들이 다시금 따뜻하게 기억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바람이 있어서인지 이번 공연은 준비하면서 종종 어렵고 지치더라도 쏟아부을 수 있는 만큼 무리해서라도 멋지게 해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 버디한테 이런 말들을 하는 게 더 떳떳할 수 있게. 어, 이번에 많은 댓글과 얘기들로 멈춰있던 시간이 다시 흐르는 것 같다는 걸 봤는데 너무 감동적인 기도, 감동적인 말이기도 하지만 저는 우리의 그 시간들은 사실 결코 정체되지 않고 계속 멋지게 흘러가고 있었음을 믿어요. 그 사 년간 누군가는 새로운 시작을 했고 입학도 했고 졸업을 했고 취직을 하고 <laughs> 도전을 하고 성취를 얻고 쉼을 찾고 배움을 얻는 멋지게 흘러가는 소중한 시간들이었을 거예요. 물론 우리 멤버들도요. 그리고선 멋진 날에 다시 만난 우리는 더 튼튼하고 멋지고 깊어졌어요. 그러니 이번 공연 그리고 투어가 다 마무리되고선 혹여나 다시 무언가가 멈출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 필사적으로 우리는 이 소중한 추억과 마음들을 가지고 또 다른 멋진 시간을 새롭게 시작하리라는 씩씩한 멋진 마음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멋진 시간들을 보내다 마주하는 우리는 또 얼마나 더 멋질까요? 저는 이런 부푼 기대를 마음에 품으며 오는 삼 일차 마-, 공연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오랜 애정 만끽할 수 있어서 아름다운 시간이었고 오랜만에 여섯 명의 풋풋한 열정 그리고 건강함을 느낄 수 있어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영원한 건 없대도 영원히 머무르는 기억은 분명히 존재하더라고요. 제가 영원히 간직할 소중한 시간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 여자친구 막내 엄지 올림. 감사합니다. 감동적이야. 또 엄지야? 저, 저 오늘
되게 많이
그러니까 언니랑
나, 저 아까 올라오기 전에 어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이렇게 우리 셋이서 오늘 약간
진지하게. 저는 기대도 안 했어요.
괜찮아.
제 목소리로 한 번 더 유주 언니의 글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괜찮아.
저도 지금 유주 언니 글을 처음 봐서 좀 긴장이 되는데, 음, 버디 안녕, 유주예요. 앞에 멤버들이 너무 예쁘게 마무리 멘트를 해줘서 괜히 조금 긴장이 되네요. 멤버들 참 예쁘게 말하죠? 함성. 제가 지금 이 마음을 어떠한 말로 풀어야 할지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몇 자 적어봅니다. 우선 완벽하지 못한 모습이었어서 미안합니다. 제가 웬만한 거 다 이겨내는 강인한 여자 최유나인데 이번 독감한테 약간 밀렸네요. 독한 거. 그래도 오늘 세 번째 날인 만큼 아쉬운 이야기보다는 감사한 마음을 담아 소감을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저는 요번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무대에 서는 순간을 위해 몇 달간 마냥 고군분투하며 준비했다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다시 돌아보니 오늘을 위해 노래하고 춤추며 연습하던 그 매일이 저에겐 이미 무대와 다를 바 없는 눈부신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 겨울을 우리의 다정한 계절로 꼭 기억해주세요. 백 퍼센트의 컨디션은 아니었지만 마음만큼은 이백 퍼센트 아니 삼백 퍼센트 전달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든든하게 함께해 주신 모든 스태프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절대 혼자서는 여기까지 올 수 없었다고 생각해요. 지금의 유주를 만들어주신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온 마음을 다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콘서트 준비하면서 연습 내내 저희 철부지 장난들 매일같이 받아주고 한결같이 웃어준 우리 멤버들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유주 언니가 사랑한대요.
나도 사랑해.
음, 마무리를 어떤 말로 할지 고민이 참 많이 되는데 아무래도 이 말이 가장 선명히 떠오릅니다. 여자친구 많이 사랑해주세요. 버디 사랑해 그리고 기억해.
어, 어, 마지막. 어, 너무 아름다운. 음. 근데 진짜 인연이라는 게 쉽지 않은 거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도 정말 선택적인 순간들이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아까 돌출 무대에서 저희가 좀 너무 그 시간 지체됐을까봐 어, 되게 금방금방 호로호로 넘겼던 정말 중요한 저희의 인사들을 <laughs> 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이 공연 오늘 재밌었죠, 여러분? 이렇게 재밌는 콘서트 하게 해주신 저희 소스뮤직 직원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 저희가 재밌는 노래들, 어, 좋은 노래들, 좋은 안무들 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힘써주셨지만 어쨌든 선택은 소성진 대표님 당신의 그것이시온데 어디 계실까? 아무튼 그래서 대표님께도 정말 정말 감사드린다고 하고 싶고, 대표님께서 어쨌든 어, 이 프로젝트를 하게 해주셨지만 진짜 그 같이 노력해주신, 저희와 같이 노력해주신 아저씨들이 몇 분 계시거든요. 네, 형은 아저씨, 준성 아저씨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네, 그래서 어, 여러분 아무튼 저희 콘서트 잘 즐기고 우리 좋은, 좋은 추억으로 오늘 하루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것도 있네요.
요거 읽을까요?
네.
네. 마지막으로 십 주년 활동이라는 멋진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지원해주신 우리 소스뮤직과 소성진 대표님, 그리고 하이브, 빅플래닛 메이드, 비렌터, 사운드 얼라이언스 등 여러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버디한테 백만 배 더 감사합니다.
제일 고마워.
버디가 제일 고마워요.
버디가 버디가 최고니까요.
진짜 우리 팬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고마워요. 벌써 사 년 지났는데 이렇게 너무 잘 즐겨주고 우리 기다려주고 한 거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음, 진짜로.
네. 그러면 이제 여자친구 십 주년 콘서트 Season of Memories 서울 공연을 마치면서 마지막 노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로 버디들을 다시 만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우리 또 새로운 모습으로 만날 거라는 약속을 하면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
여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